네, 자, 세타가 6분의 5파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는데요. 자, 바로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자, 먼저 간단히 한 다음에 대입을 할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각을 보니까요, 이렇게 보이십니까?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보이실까요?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각을 먼저 변환을 시켜줄 거거든요. 우리 좌표 평면, 자, 그려주시고. 자, 시초선은 X축이 시초선이죠. 여기가 시초선입니다. 이게 양의 방향이죠. 자, 우리 Y축하고요. 만나면 바뀐다라고 했습니다. 바뀐다. 자, 사인은요, 코사인으로 바뀔 거고요. 코사인은 사인으로 바뀔 겁니다. 자, 탄젠트는 탄젠트 분의 1로 바뀔 거예요. 자, 이걸 기억해 주시고 같이 얘부터 볼게요. 자, 그럼 코사인에 자, 2분의 파이, 자, 빼기 시타부터 볼게. 자, 이 시초선 여기서 출발하세요. 자, 2분의 파이, 요 2분의 파이. 자, 그래서 바뀝니다. 자, 코사인은 뭐로 바뀐다? 사인으로 바뀌는 거야. 사인으로 바뀌고요. 자, 요 각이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호를 결정할 때는요, 얘를 무조건 예각으로 간주한댔어. 선생님, 예각 아니잖아요. 아니, 예각으로 간주를 한다고요. 부호를 정할 때. 자, 그럼 지금 2분의 파이만큼 왔다가, 자, 세타만큼 뒤로 갔으니까 1사분면이거든요. 1사분면은 모두 플러스잖아. 모두 플러스죠. 그래서 플러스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요 아이도 볼게요. 자, 코사인의 2분의 파이, 자, 플러스 시타도, 자, 코사인 뭐로 바뀐다? 사인으로 바뀌고, 자, 세타가 이렇게 와요. 이제 부호를 정해줄 건데, 2분의 파이에서 세타만큼 갑니다. 세타를 예각으로 간주하세요. 간주한다라고 했죠. 자, 그럼 2사분면이니까 얼싸, 사인만 플러스인데요. 얘는 코사인이죠. 자, 그래서 부호는 마이너스를 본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아이도 볼게요. 자, 코사인의 파이 더하기 시타입니다. 자, 그럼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파이까지. 자, 최종적인 위치를 보세요. Y축하고 부딪힌 게 아니죠. 자, 그러면 뭡니까? 그대로예요. 자, 코사인은 그대로 코사인이 되고요. 자, 요 각이 이쪽으로 오면서 부호 정할 겁니다. 파이까지 왔고요. 세타는 예각으로 간주한다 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얼사탄, 탄젠트만 플러스거든요. 얘는 코사인이죠. 그래서 마이너스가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코사인에 파이 빼기 시타도 볼게요. 자, 그럼 그대로 코사인 시타 되고 부호 정해주시면은 파이만큼 왔다가 세타만큼 뒤로 갔으니까 여기는 사인만 플러스죠. 여기는 코사인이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된다 이 소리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인에 자, 2분의 3파이 플러스 세타도 볼게요. 자, 2분의 3파이면은 여기까지 온 거죠. Y축하고 부딪힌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사인은 뭐로 바뀐다? 코사인으로 바뀌는 겁니다. 자, 코사인 시타 되고, 자, 요 세타 이쪽으로 오는 거야. 부호만 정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왔고요. 세타를 예각으로 간주하세요. 그럼 동경은 여기 있습니다. 얼쌍코, 코사인만 플러스죠. 근데 얘는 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식을 이제 정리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 아이는 사인 시타였습니다. 자, 사인 시타.
자, 1. 자, 요 i는 어디 있죠? 자, 여기 있습니다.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니까 네, 자, 플러스 코사인 시타로 바뀌겠죠. 자, 여기는요. 마이너스 사인 시타입니다. 자, 그럼 여기 같이 플러스로 바꿀게요. 그냥 사인 시타 되고, 자, 1. 자, 요 i는 자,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다. 자, 여기 사인 제곱 시타고요. 자, 요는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인데요. 자, 제곱이 있으니까 요 아이 제곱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코사인 제곱 시타가 됩니다. 됐죠? 자, 그런 다음에 여러분 이거 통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는 자, 1. 자, 쌤이 코사인 시타는 그냥 코라 C라고 할게요. 사인 시타는 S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1 더하기 C. 자, 1 빼기 C. 자, 통분해 주시면 여기는 S에다가 1 빼기 C. 자, S에다가 1 더하기 C가 붙는 거죠. 자, 여러분 얘는요. 자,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탄젠트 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래서 조금 이따 고쳐볼까요? 일단 그대로 놔둬볼게요. 자, 왼쪽식하고 또 간단히 될 수 있으니까 일단 요대로 한번 놔둬볼게요. 자, 그럼 분모가 어떻게 됩니까? 1 더하기 1 빼기 합차니까 1 빼기 c 제곱이 되죠. 자, 근데 우리는 자, 사인 제곱 시타 하고요. 코사인 제곱 시타 더해서 1 되는 거 아니까 자, 이게 넘어가면은 1 빼기 코사인 제곱 시타는 네, 사인 제곱 시타 되죠. 그래서 얘는 사인 제곱 시타로 간단하게 만들어지고요. 자, 분자는 S, S, 마이너스 SC 플러스 SC는 사라지죠. 그래서 S, S, 2S, 2 사인 시타가 남는다. 자, 간단하게 되는 거 없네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탄젠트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인 하나 약분되죠? 하나 약분이 되고요. 자, 왼쪽은 사인 시타 분의 2가 되고요. 자, 오른쪽은 탄젠트 제곱 시타가 된다라는 거죠. 복잡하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이제 계산을 해보자고요. 자, 사인 6분의 5파이 이제 대입을 합니다, 여러분. 자, 세타 자리에 6분의 5파이를 대입을 해줘. 자, 그럼 얘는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특수각으로 바꿀 거예요. 자, 요렇게 바꿀 수 있죠. 자, 그럼 아까 요 사실 그대로 이용을 해서 자, 시초선에서 출발해서 파이까지 왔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대로. 자, 얘는 그대로 사인 6분의 파이가 되고 부호 결정해줘야 돼. 자, 여기까지 와서 6분의 파이만큼 왼쪽으로 갔어요. 자, 그럼 2사분면이니까 사인만 플러스, 예, 플러스죠. 자, 그리고 사인 30도가 얼마입니까? 네, 2분의 1인 거 기억하셔야 되겠죠? 네. 자, 그럼 이 아이는 자, 2 곱하기 2분의 1의 역수니까 2가 될 것이고요. 자, 탄젠트 6분의 5파이도 자, 탄젠트 파이 빼기 6분의 파이 똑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그대로 자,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요 각이 2, 4분면이니까 사인만 플러스거든. 네, 탄젠트니까 마이너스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탄젠트 30도. 자, 여러분 탄젠트 30도 특수각 기억하실까요? 자, 루트 3분의 1이었잖아요. 유리하면 3분의 루트 3이었거든요. 자, 거기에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자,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이거 쓸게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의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4 더하기 네, 3분의 1이 되어서 네, 3분의 13이 정답이 되겠네요.